네, 평창 동계올림픽을 위해 방한하는 북한 응원단이 이 한국 선수들의 경기에도 응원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북한 응원단은 열심히 지금 현재도 연습을 하고 있을 텐데 그 많은 응원단 도대체 어디서 어떤 연습을 하고 있을지 궁금합니다. 자, 이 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옥정 단장님, 어떻습니까? 지금 북한 내에서 그 많은 응원단이 이 추운 겨울에 연습할 곳이 따로 있겠죠? 물론 실내 체육관 같은 곳.
그렇죠. 한국의 가장 따뜻한 곳이 안, 아로 쪽이겠지만 북한은 가장 따뜻한 데가 그 강원도나 또 평양 쪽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지금 이 추위보다는 그래도 훨씬 더 추운 조건이기 때문에 어, 주요 예술학교들이 있습니다.
아하. 네.
예술학교들의 그런 공간이라든가 또 예술극장들 그런 공간들에 가서 어, 훈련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고요.
네.
여름 같은 경우에는 뭐 바깥에서 네, 광장 같은 데서 또 훈련하죠.
네. 그런데 지금 평창 동계올림픽이 이제 열흘 남짓 남았습니다.
그렇죠.
평소에 이 북한의 응원단 보통 삼 개월 이상 연습을 한다고 하는데 지금 기간이 너무 짧아요. 지금 충분한 연습을 할 수 있을까요?
어, 그렇다고 시간은 있는 대로 쓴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좀 짧다고 생각은 하겠지만은 우리는 미리 다 준비돼 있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어렸을 때부터 그 모든 걸 다 준비해 왔고 그 훈련들을 다 해왔고 응원들을 해왔기 때문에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그렇게 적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미 몸에 익어 있는 대로 그대로 와서 응원을 보여주겠군요. 네.
네, 어, 우리가 북한이 이제 평창올림픽 참가 준비를 금년 들어서 했다고 생각하면 그건 오산입니다.
네.
작년도 시월 칠일 날 북한이 노동당 칠 기 이 차 대회를 했거든요.
네.
당 중앙이 칠 기 이 차 대회를 했는데 그때부터 벌써, 어, 평창올림픽 참가가 확정된 거로 생각이, 생각이 됩니다.
네. 네.
그때 이제 최휘가 국가체육지도위원장이 됐고 김 회장과 현송월이 직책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벌써 시월 칠일 날 결정이 됐다 그러면 벌써 삼 개월이 훨씬 넘는 기간이기 때문에 아마도 충분한 훈련을 했다 생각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전문가에게 물어봤습니다. 과연 어떤 교육과 훈련을 받고 있고 또 얼마나 교육을 받아야 이 우리나라 응원단으로 내려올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지는지 이런 답이 돌아왔습니다.
한 곳에서 뽑을 수는 없고 키라든지 인물 그리고 출신 성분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이제 뽑기 때문에 이제 뭐 각 대학에서 어떤 그 추천된 사람들, 또 이제 문화예술 분야에서 좀 이제 또 특별히 또 추천받는 사람들 종합적으로 이제 모아서 이제 오기 때문에 그게 어느 특정 단체, 특정 학교 이렇게 뭐 그래서 오는 게 아니거든요. 응원단이 모집이 되면 집체적으로 모여서 이제 그 거기서 이제 훈련하고 합숙 생활하면서 이제 그 남쪽에 가면 어떻게 할지를 교육받고 이제 그런 그런 이제 과정을 거치는 거죠. 북한의 뭐 주요 호텔, 호텔을 아마 빌려가지고 투숙을 하면서 어, 아마 훈련을 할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이제 남한에 왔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되며, 또 기자가 질문할 때 어떤 답변을 해야 되며, 그리고 이제 뭐 어떤 그 김정은을 모시기 위해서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뭐 행동해야 되는지, 이제 뭘 주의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다 구체적으로 이제, 어, 주입을 시키는 거죠. 그 훈련 과정이 최소 삼 개월 정도 걸려요.
아, 저렇게 복잡한 기준, 많은 기준을 통과해야 응원단이 된다는 소리인데 그래도 저 중에 가장 중요시 여기는 요소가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응원단이다 그러면 대한민국에서는 미녀 응원단이라는 그런 게 좀 강하잖아요.
아, 그래요?
근데 사실은 이렇게 보면 그 이쁜 애들 몇몇이 중간중간에 끼어 있는 거지 전체적으로 이쁜 건 아닙니다.
네.
이렇게 쭉 이렇게 보다 보면 눈에 띄게 이쁜 애들, 이설주 같은 애들이 지금 한둘씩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이쁜 애들보다는 이쁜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정치적으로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 미녀 응원단이다 보니까 마지막 최종적으로는 남한 남자들이 예뻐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
아, 진짜로 그런 기준을 많이 봅니까?
네.
북한 내부에서?
그러니까 저희는 사실은 어, 아, 저런 북한에서는 얼굴이 조금 동글동글하고, 예, 그래서 멀리서 봐도 환한 얼굴 이런 것들을 선호를 했는데
네. 한홍종 단장님은 분명 뽑히실 것 같습니다. 응원단에. 백 퍼센트 뽑힐 것 같네요.
출신 성분 안 좋아가지고 못 뽑히는 거고요.
아, 그래요?
<laughs> 저는 네, 그 인물을 많이 보는 거죠.
아, 예. 네.
네, 뭐 북한 그 응원단은 일단은 키가 백육십오 센티미터가 넘어야 된답니다.
아하, 네.
그건 약간 미모가 있어야 되고, 그런데 아주 미모가 뛰어나면 백육십오 센티미터가 안 돼도 이제, 이제 선발이 됩니다.
네네. 그렇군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가끔 보면은 키도 작고 인물도 이렇게 출중하지 못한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는 집안이 굉장히 힘이 좋은 그런 케이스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자, 지금 뭐 응원단, 우리 한국 경기도 응원에 참석할 것이다. 지금 그런 기대감이 나오면서 지금 많은 기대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떤 경기에 어떻게 나올지도 궁금한데, 이 과거의 이 상황을 살펴보면요. 응원단, 북한 응원단이 응원을 했을 때 금메달을 딴 경우가 있었어요. 이 사실 이 응원의 힘이 이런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꼭 응원 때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또 그런 얘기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저는 봤을 때 준결승과 결승에 붙었던 팀을 보면 되는 거예요.
네네네.
남한을 응원을 열심히 한 이유는 미국과 일본하고 붙었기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했던 거예요.
네. 네네. 아니, 그래도 또 응원의 힘도 있겠죠.
네, 그래서 아니, 저는 응원의 힘이라기보다는 그래서 북한 사람들도 열심히 응원했던 이유가 미국하고 했고 일본하고 했기 때문에 열심히 응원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네네. 네. 네. 네네. 저는 개인적으로 살짝 걱정이 되는 게 한국전 단장이 아까 이설주 같은 애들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아, 최고 존엄의 이 안사람인데 그렇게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네요.
아, 여긴 대한민국입니다. 뭐 아무 상관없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아, 이제 북한에서는 일본 제국주의하고 미 제국주의, 양대 제국주의를 자기들이 때려부시고 타승했다.
네. 네.
때려부시고 이게 타승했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현재 한옥정 씨 얘기가 맞는 거죠.
네.
한국하고 일본 하니까 일본 놈 밉다. 어? 미 제국주의 밉다 그래가지고 열심히 또 응원해서 이겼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런데 이번에 또 숙소가 마련되지 않습니까? 응원단이 머무는 숙소가 마련되는데 뭐 외부와 차단돼야 한다는 조건도 있고 여러 가지 까다로운 조건을 충족하는데 이제 묵게 될 겁니다. 그런데 하나 걱정되는 게요. 글쎄요, 이게 걱정일지 모르겠지만 그 안에 있으면 티비라든가 매체, 미디어 매체가 있거든요. 이러면 이 남한의 드라마나 연예 프로그램 뭐 이런 것들을 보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은 차단을 하나요? 어떻습니까?
차단을 하기 전에 거기에 손도 안 댈 겁니다.
네. 아, 그래요?
철저하게 훈련을 시켜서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서 바깥에서 저, 다 해놔도 우리는 거기에 손도 안 대, 우리는 관심이 없어 라고 해서 아예 티비에도 손도 안 댈 겁니다.
아, 아, 진짜요?
네.
아, 그만큼 정신무장을 시켜서 내려보내는 그런 것 같은데, 네네.
손을 대는 순간 착각하는 것이죠.
네.
어, 손을 대는 순간 중앙통제 장치, 그 장치에서 몇 호실에 티비를 켰다는 거 다 알 거야 라고 미리 겁을 먹고 손을 안 댈 겁니다.
네. 아, 그 정도로 감시를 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정신무장이 된 채로 내려오겠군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하기야 뭐 호텔에 있는 티비를 다 떼어놓을 수도 없는 일이고요. 어, 스스로가 아예 건드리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맞습니다.
아마, 아마도 우리 정부에 요청할 수도 있죠.
얘기를 해주시고. 네. 뭐라고요?
우리 정부의 그 각 호실에 들어가는 티비 그 회선을 좀 차단해 달라고, 예, 요청을 하면 그게 음.
네. 아하, 차단을 해달라.
차단을 시키게 됩니다.
네. 자, 응원단이 이렇게 북에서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는 가운데 지금 어제부터입니다. 이 단일팀이죠. 여자 아이스하키 단일팀이 훈련에 돌입했습니다. 그런데 이 훈련을 해보니까 북한 선수들 중에서 또 실력이 두각을 나타내는 사람들이 또 눈에 띈다면서요.
예, 세라 머리 저 여자 아이스하키 그 우리나라 대표팀 감독이 북한 선수 괜찮은 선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북한 선수 총 열두 명이 들어왔습니다. 그중에 골키퍼 한 명, 공격수 일곱 명, 수비수 네 명이 들어왔는데요. 처음에는 사실은 어, 북한 선수를 대부분 수비 라인에 반영을, 이렇게 배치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근데 의외로 공격수들의 실력이 나쁘지 않다. 이게 지금 머리 감독의 판단이기 때문에 아마 공격수 중에서도 반영할 것 같습니다.
네.
어차피 엔트리 스물두 명 중에 어, 다섯 명, 세 명은 반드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요.
네.
아마 북한 선수들 공격수도 포함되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열흘 남짓 남은 평창 동계올림픽, 우리 팀을 응원하는 북한 응원단의 모습도 아주 즐겁게 볼 수 있는 볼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한옥정 단장님 얘기는 오늘 짧지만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자, 두 번째 이야기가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삼 위로 꼽은 내용인데요. 확인해 보시죠.